안녕하십니까. 오름학원 수학강사 이현철입니다. 3월 모의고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많이 불안해하는 그런 계절이기도 합니다. 지난 3, 4년간의 모의고사를 잘 분석해보면 3월 모의고사는 난이도는 낮은데 이상하게도 성적이 잘 나오지 않는 그러한 특징을 띠고 있습니다. 이게 단지 시험을 치른 학생들이 긴장해서라고 얘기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학생들의 성적이 상대적으로 꽤 낮게 나오기 때문에 뭔가 포인트를 두고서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겨울방학 동안 나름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성과가 제대로 나타나지 않는다 라고 한다면 굉장히 힘이 빠지게 되는 거죠. 근데 문제가 되는 거는 다음 시험에도 영향을 끼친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내용 때문에 다음에도 또 이런 결과가 나타나면 어떡하나 불안해하고 시험 볼 때마다 긴장을 하게 되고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이래서 첫 시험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입시생활은 심리적인 부분과 시간적인 부분으로 나눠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설명할 수가 있는데요. 시간 싸움 부분 같은 경우에는 생활관리를 제대로 한다거나 아니면은 꾸준하게 노력을 한다든가 하는 자신만의 노력으로 극복이 충분히 되는 부분입니다. 다만 심리적인 부분은 좀 이야기가 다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험을 볼 때마다 불안해하고 시험을 볼 때마다 실수를 하고 이걸 갖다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또 한 번 불안해하고 이런 일이 계속 반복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갖다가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되느냐라는 게 되게 중요해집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노력한 것만큼 성과가 나타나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은 나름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점수가 안 나오는 학생들을 위해서 왜 안 나왔나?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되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신이 어느 부분에서 미약한 점이 있어서 그런지를 갖다 잘 확인해 보시고 그런 다음에 극복하는 방법까지 한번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학 시험에서 점수를 받기 위해서 필요한 능력, 커다랗게 두 가지로 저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요, 원하는 등급을 달성하기 위해서 시험 보는 방법을 제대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시험 보는 방법을 제대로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건 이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문제를 갖다가 몇 번을 먼저 푸냐 이런 것도 분명 필요하긴 하지만 읽을 때 어떻게 읽어야 되느냐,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읽었으면 그 다음에 난 또 뭘 해야 되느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올바른 루틴이 작용돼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틀린 이유가 명확하지 않아서 곤란합니다. 왜 틀렸니? 하고 물어봤을 때 모르겠어요 라고 얘기하는 경우에는 이거는 뭔가 그러니까 자신을 위해서 방향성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힘들어지는 경우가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명확하게 인식하고 해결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데, 보통의 경우 문제를 읽거나 계산수가 아닌 경우에 틀리는 이유는 커다랗게 두 가지로 얘기해 볼 수 있는 게 해석 능력과 접근 방식 때문입니다. 해석 능력이라는 것은 문제 내용이나 조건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나, 그리고 접근이라는 것은 뭐 어떻게 풀 건데 방향성은 어때야 되는데 라는 것들에 대한 능력입니다. 이 두 가지가 갖춰져 있지 않으면 문제를 자주 틀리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 자, 첫 번째 해석 능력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이게 무슨 뜻인지, 그걸 뭐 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거 하려면 뭐 알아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명확하게 인장이 돼 있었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습관적인 행동을 하게 됩니다. 이런 식이 있으면 일단 이렇게 쓰는 거야. 왠지는 몰라. 일단 쓰고 보는 거죠. 거기서 멈춘다라는 게 문제가 됩니다. 또 하나는 문장이 길어서 읽었는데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럴 때는 다들 밑줄을 그죠? <laughs> 동그라미를 친다, 네모를 치죠. 그래프를 대충 그려봅니다. 왜 하는지는 모르고요. 이렇게 되는 경우가 여러분들이 문제를 잘못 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고, 이걸 갖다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는 건데, 일단 내가 그런지를 갖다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한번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본인이 필요한 문장과 불필요한 문장을 구분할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수학을 문제를 푸는데 전혀 상관없는 문장을 잡고서 굉장히 길게 고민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why가 없는 논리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why가 없는 부분에 대해서 그 문장이 왜 필요한지도 모르면서 자꾸 늘어지는 건 굉장히 위험하다. 혹시 내가 그렇진 않은가 확인을 해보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요. 주어진 문장이 평소 사용하던 어떤 문장과 같은 의미를 갖느냐. 뭔가 비슷한데 다르다는 겁니다. 그 차이가 기울기의 개념에서 다른 건지, 아니면은 방정식에서 는을 구하는데 뭔가 조건 문제에서 다른 건지, 이걸 갖다가 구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사소한 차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조금 이따가 예문을 들어서 보여드릴 텐데요. 그 사소한 차이를 인식하지 못하게 되면은 문제를 잘못 읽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세 번째는요. 어느 단원에서 주로 다뤄진 내용이냐. 그러니까 미분 문제를 틀렸다고 갖고 왔는데 가만히 살펴보면은 도형을 성질을 몰라서 틀린 경우가 있다거나 수열의 극한 문제를 틀렸다라고 해서 왔는데 알고 봤더니 방정식을 몰라서 틀렸다거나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누구 때문에 틀렸는지를 본인이 명확하게 인지를 하고 그쪽으로 가서 다시 점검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럴 능력이 나에게 있느냐, 이걸 한번 살펴보자는 소리고요. 네 번째는요. 처음 보는 형태. 수능 문제가 그렇습니다. 이 나라에 나와 있는 모든 문제를 다 풀어도 처음 보는 문제가 반드시 출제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처음 보는 문제가 나왔을 때 이게 내가 배웠던 어느 부분하고 연계가 돼 있을지를 읽으면서 판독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잘못 문제를 읽게 되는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계속 똑같은 거 읽고 또 읽고 또 밑줄 긋거나 그래프 계속 그려가지고 확인하거나 이런 식으로 시간을 낭비하게 되는 거죠. 차라리 그냥 건너뛰면 좋은데 그러지도 못하면서 날아가게 되는 경우, 이래서 틀린 경우가 너무나 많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해석 능력 때문인 거고, 이번에는 접근 능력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뭘 뜻하는 건지 뭘 말하는 건지 알겠다는 겁니다. 알겠는데 문제를 못 풀어요. 뭐부터 시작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어느 방향으로 내가 진행을 해야 되는지, 식으로 갈 건지 그래프로 갈 건지, 식으로 간다면 이런 표현과 이런 표현, A라는 표현과 B라는 표현과 C라는 표현 중에서 어느 표현을 가는지 그걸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멈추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학생들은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 문제가 어려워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해설을 해주고 나면 학생들은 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갖다가, 그러니까 본인이 그런 능력이 있는지 갖다 한번 좀 점검을 해보시자면, 첫 번째로 주어진 문장으로 할 수 있는 수학적 행위를 최소한의 경우 정리한다. 말씀드린 대로 이러한 문장이 있으면 얘도 얘도 할 수 있고 얘도 할 수 있고 얘도 할 수 있고 다 풀다 보니까 100가지가 나왔다? 그건 큰일 나는 거죠. 일반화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교과과정상, 그러니까 이건 약간의 경험이 필요하죠. 문제를 풀고 과거의 기출문제를 해석을 하다 보니까 이러한 표현이 더 편하지 않겠니? 그래서 일반화시키는 과정과 문제를 읽으면서 식으로 갈래 그래프로 갈래를 판독하는 것. 나에겐 그런 능력이 있나? 이걸 먼저 체크를 좀 해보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로 여러 가지 경우의 표현법 중 하나를 선택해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 가지의 이 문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세 가지가 나왔을 때 이 방법을 택할 거야. 왜? Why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그렇게 하잖아요가 아니라 이 세 가지 중에 얘를 택한 이유가 뭐냐? 그 이유가 없는 행동, 이거는 의미 없는 행동이 되는 거고 시간만 잡아먹을 뿐 답을 찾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 혹시 내가 그러고 있지는 않은가? 이걸 갖다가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요. 다른 단어로 적용된 같은 내용의 문제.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과의 경우는 이렇습니다. 수원, 삼각함수의 도형 문제를 푸는데 미적분의 삼각공식을 이용하면 굉장히 짧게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문과의 경우는 이렇습니다. 복잡한 경우의 수나 확률 문제를 풀 때 문장 해석이 안 돼서 틀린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뭘 이용하면 되냐? 명제나 집합의 사고를 끄집어내서 거기다 적용시키면 굉장히 문제가 쉽게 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문제의 요는 뭐냐면 바로 이 부분이죠. 수학을 한 과목으로 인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수원 따로, 수투 따로, 미적분 따로, 확통 따로가 아니라 수학 자체를 시험 범위를 수원, 수투 선택 과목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시험 범위 자체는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배운 모든 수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통합해서 하나로 끌고 갈 수 있는 능력이 나에게 있는가, 이걸 갖다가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런 데서 문제가 있는 분들은, 이런 데서 문제가 있는 학생들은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정의를 명확하게 정리하여 설명할 수 있는. 중요한 건 설명할 수 있는, 설명할 수 있는. 그러니까 학생들한테 물어봤을 때 그냥 그래요라는 표현과 표정으로 문제를 푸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 왜 이렇게 한 거야 라고 물어봤을 때 대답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식입니다. 요 밑을 살펴보면은 이 표현과 이 표현과 이 표현이 어설프게 정리된 친구들 같은 경우는 같은 내용을 보입니다. 그래서 얘도 F'A고 얘도 F'A고 얘도 F'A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여기에서 F'A의 정의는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두 가지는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심지어 미분 가능이란 말까지 들어가서 체크를 해준다면 이 세 개는 각자 다른 개념으로 정리가 된다는 거죠. 무슨 얘기냐? 부족한 개념을 다시 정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은. 이 세 가지가 다르다는 걸 갖다가 어떤 문제 안에서만 해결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 세 가지는 다를 수밖에 없구나. 이걸 인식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기 위해서 개념을 다시 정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정리가 되지 않으면 절대 3등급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공부로, 그러니까 부족한 부분을 다시 정리한 걸로부터 출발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로는요, 각 단원의 목적과 특징들을 제대로 이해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은 수열의 합을 나타내는 시그마 문제가 이런 표현으로 나타낼 때도 있고 이런 표현으로 나타낼 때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절대값이 바깥에 있는 거고 이건 절대값이 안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뭐 비슷하게 풀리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을 하는데 완전히 다른 개념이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래프를 이용해서 판독을 하는 문제 쪽에 그러한 방향을 나타내는 문제인 거, 그걸 인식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발견적 추론을 이용해서 계산법을 찾아가는 문제로 인식, 그렇게 인식이 돼야지 출발이 되지 않을까요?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비슷한 곳에 있다고 해서 같은 내용이 아닌 거고 그걸 제대로 인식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된다. 근데 이 부분은요, 문제를 통해서밖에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를 통해서 그 안에서 보통 이렇잖아, 봐, 아까도 그랬잖아, 이런 식으로 묶어가는 연습을 하는 거죠. 즉 실전적인 유형 문제, 이 파악 능력을 키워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생긴 식이 나오면 이렇게 가는 거야 하면서 쑥 하는 게 아니라 봐봤더니 이렇게 이렇게 묶일 수가 있겠어. 자, 그러면 앞으로 우리는 이렇게 끌고 가자 하고서 우리가 정하는 유형, 그쪽에 대한 이해를 높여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는요, 기본 이론을 튼튼하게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조금 전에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수능 시험 범위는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배운 모든 수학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제대로 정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뭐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말씀드리면 이런 식입니다. 자연에서 어쩌고저쩌고 나오고 이렇게 나오면 거의 모든 학생들은 여기서 멈추게 되죠. 아, 삼각방정식이구나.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고 들어가서 뭔가를 해보려고 노력을 하게 되죠. 문제가 되는 것은 여기였던 거죠. M 때문에 문제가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요, 자연수 n이 나왔고 이놈이 되도록 하리라는 말을 들으면서 아, 얘는 발견적 추론 문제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줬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n 대신 1, 2, 3, 4를 집어넣고 확인을 하는 그런 문제라고 인식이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얘도 삼각방정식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실근을 구하는 게 아니라 실근의 합을 구하는 것 같다 라는 데 포인트를 두어주시면 되겠죠. 이 문제를 풀어주면은 아마도 이러한 답이 나오지 않을까? sin x가 2분의 1이고 cosine x가 3분의 1이더라. 그래서 얘는 식으로 해결이 가능하고요. 이 아이는 식으로 해결이 불가능합니다. 이유는 특수각이 아니기 때문이죠. 특수각이 아닌데 해는 어떻게 구해? 못 구하지요. 근데 그들의 합을 구할 수도 있더라. 해가지고 이건 그래프로 문제를 풀어서 만나는 두 점의 합은 가운데에 두 배가 되지 않을까? 이런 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라라는 제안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의 인지 능력을 학생들이 키워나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해석 능력에 관련된 부분이었다면, 자, 이제부터는 접근 방법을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는요. 주어진 문장을 이용하여 어느 방향으로 진행할 수 있을까? 아까 표현법을 말씀드렸는데 그게 아니고요. 이 부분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예를 들면 이런 부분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어졌을 때 이렇게 나갈래? 이렇게 나갈래? 어떤 것이 우리한테 유리한 방식이야? 이런 것들인 겁니다. 예를 들면 첫 번째 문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정리됩니다. 만약에 이런 문장을 보고 내가 식을 이렇게 표현했다면 이런 표현이 되죠. F1을 구하는 겁니다. 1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야? 2였나 보네요. 그리고 F'1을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3 더하기 2A 더하기 B가 3이야. 이 두 개를 연립을 하게 되죠. 연립을 해가지고 우리는 찾게 됩니다. B를 갖다가 A에 관한 식으로, 또 C를 A에 관한 식으로, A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라 라는 게 일반적인 해법이 되는데요. 만약에 x 빼기 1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에서 이 아이가 1차항의 계수고 이 아이가 상수항이었다는 사실을 알고 그 방법을 사용한다면 훨씬 더 편리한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 아래쪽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위쪽 방식으로 문제를 풀게 되면은 굉장히 긴 문제로 정리가 됩니다. 그걸 다 적기도 힘들어서 그냥 그렇게 된다라고만 말씀드리겠고, 다만 아래쪽 방식대로 간다면 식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서 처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죠. 즉, 무식함과 논리적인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학생들한테 얼마나 편리함을 제공할 수 있는지 이걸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습득을 해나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요. 식으로 접근하는 문제인 그래프로 접근하는 문제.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요. 일반적으로는 그렇습니다. 방정식이나 부등식 해를 구하는 문제나 또는 항등식 문제의 경우에는 식을 푸는 게 맞습니다. 그 외의 문제는 그래프를 푸는 게 맞습니다. 그래프를 푸는 게 맞다는 건 무슨 소리냐? 조건에 맞게 극점이라든가 정의역이라든가 점근선이라든가 이런 걸 조건에 맞는 상태로 그림으로 나타내서 최종적으로는 다시 식으로 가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식으로 갈 수 없는 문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보통의 경우 그 두 가지로 나눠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꼭 이렇다라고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이 사실은 미세한 차이들이 딴 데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런 것들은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습득을 해나가면 되는 건데 처음에 대원칙은 이렇게 하는 게 맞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일단 요거는 지금 듣는 것만으로도 아마 해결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러한 식으로 해석력과 접근 능력을 여러분들이 키워나간다면 노력한 것만큼의 성과를 충분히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제 경험도 그래왔고요. 수학은 다른 과목에 비해서 아는데 틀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생기는 그런 과목입니다. 모르는 문제를 틀리는 것은 당연합니다. 틀려야 되기도 하고요. 다만 아는 문제를 지속적으로 틀리는데 그러면서 그걸 실수라고 믿고 있는 거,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노력한 것만큼 점수가 안 나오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 부분 때문인 겁니다. 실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할 일이 없는 거예요. 이러면은 굉장히 위험해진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틀린지 이유가 명확해야 됩니다. 그 명확한 이유를 알아야지만 내가 수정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명확한 이유를 갖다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내용들 중에서 나는 어디에 속하는지를 제대로 찾고 그 부분을 갖다가 수정해서 극복해 나가기를 바랍니다. 학생들이 올바른 방식으로, 잘못된 방식이 아니라 제대로 된 올바른 방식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현재 상태를 잘 파악하고 그에 걸맞는 방식을 제공하는 것이 강사의 역할입니다. 긴 시간 동안 아이들에게 딱 맞아 떨어지는, 그래서 아이들이 수긍할 수 있는 방법들로 자기 실력에 맞는 성과를 얻을 수 있게 만들어 왔습니다. 막연히 하다 보면 언젠가 점수가 나오겠지, 이렇게 판단되는 수업이 아니고 학생들이 피부로 차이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수업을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직접 그런 수업이 어떤 수업인지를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름학원 수학강사 이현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